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서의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경기도 부천시 원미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으로 9층짜리 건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제 잔여 세대, 특가 세대 나왔습니다. 가격 저렴하게 남향 아파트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대단지 아파트처럼 남향 퍼베이 구조로 햇살 잘 들어오는 집입니다. 그리고 입지도 좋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7호선입니다. 7호선 춘의역, 예, 춘의역 걸어가면 10분 정도 걸리거든요. 역세권 남향 아파트, 거기다가 7호선을 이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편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겹주차 없이, 역시 나홀로 아파트는요 겹주차가 한 대도 없습니다. 편안하게 다 일렬 주차로 필로티 구조로, 지하는 아니지만 지상 주차장으로, 네, 이렇게 안쪽 공간까지 다 필로티 겹주차 없이 일렬 주차로 다 준비되어 있으니 주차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7호선을 이용하시고 남향 아파트, 거기다 가격까지 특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5층입니다. 예, 5층으로 올라가서 저희가 어떤 구조의 집인지 영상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층에 4세대입니다. 1호, 2호, 3호, 4호 한 층에 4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 당연히 준비되어 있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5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504호입니다. 504호가 특가 세대로 마지막 한 세대의 특가 세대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504호 조금 저렴하게 남향집 아파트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504호 실매물 영상 리뷰 한번 안내 도와드릴게요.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돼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 3칸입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은 이렇게 우산꽂이 포함해서 신발장 3칸이네요. 가운데는 매립선반, 위에 2칸, 그리고 아래 2칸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신발장은 총 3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부티움 시공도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단차 시공이 되어 있거든요. 예, 보시면은 여기 단차 시공이 되어 있어서 바로 강마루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이 외부로 집 안에서 소리 안 나게끔 외부로 이렇게 보일러실하고 실외기실이 소리 안 나게끔 외부로 빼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편하게 창고처럼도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소리 안 나게끔 외부로 이렇게 실외기실과 보일러실을 밖으로 빼놨습니다. 이제는 실내를 한번 들어가 보시죠. 중문은 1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원목 느낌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실내 들어오시면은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들어갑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 들어가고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거실, 그리고 주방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구조가 남향 포베이 구조네요. 안방, 중간방, 거실, 작은 방이 다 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거실 보시면은 남향입니다. 5층입니다. 5층이기 때문에 또 남향이기 때문에 햇살 정말 잘 들어옵니다. 지금 밖에 비가 오거든요. 예, 비가 내리기 때문에 먹구름이 껴있긴 하지만 날씨 좋으실 때 오시면은 막힘없는 남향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다른 현장하고 다른 게 뭐냐면은 에어컨입니다. 온풍 기능까지 있는 에어컨이에요. 보일러를 틀 필요가 없습니다. 겨울에도 뜨거운 바람이 나오거든요. 여름엔 시원한 바람이 나오고요. 겨울에는 뜨거운 바람까지 나오는 온풍 에어컨 사계절입니다. 사계절용으로 보일러를 트실 필요 없이 에어컨을 겨울에도 틀어주시면은 전기 효율에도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전열 교환기 시공이 돼 있네요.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공기청정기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남향이니까 햇살 잘 들어오는 집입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아트월, 소파월 양옆으로 콘센트는 완벽하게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타일 쪽으로 아트월을 많이 사용을 하시긴 하시거든요. 그래서 월 패드 들어가고요. 타일 쪽으로 아트 월 편하게 잡아주시고요. 반대편으로 소파짜리 편안하게 4, 5인 소파 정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템바보드로 준비가 되어 있대요. 뒤쪽은. 그래서 뭐 소파짜리, 아트 월짜리는 콘센트 양옆으로 준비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위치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거실폭은 3m 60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무난하게 3, 4인 가족 생활하실 수 있는 거실폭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남향집입니다. 남향집. 막힘 하나도 없습니다. 뻥뻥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은 이면도로가 다닙니다. 예, 앞쪽에 빌라가 있긴 하지만 뭐 마주 보는데 멀리 떨어져 있어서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디귿자형 구조인데 보편적으로 앞쪽이 막히는 디귿자가 많은데 앞에가 뚫려있는 옆쪽, 아니 이 뒤쪽 디귿자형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식사는 요 옆에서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아일랜드 식탁도 한 칸 낮춰서 양옆으로 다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구멍 다 뚫어놨습니다. 편안하게 일반 의자 서서 식사해 주시면 좋습니다.
상부장, 하부장은 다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3구 쿡탑 하이브리드 인덕션, 좀 고급지게 <laughs> 마감이 들어가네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 마감이 들어가고요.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도 여유롭게 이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양문형 두 개가 들어가지는지. 양문형 냉장고 두 개는 안 들어가지네요. 1800이 넘어야지 양문형 두 개가 들어가집니다. 1700이면은 양문형 냉장고 하나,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 하나, 이렇게 활용해 주셔야 돼요. 양문형 두 개 갖고 오시면 안 들어가집니다. 그리고 하부장 식기세척기 기본 옵션이고요. 자, 이렇게. 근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전자레인지 밥솥자리. 예, 전자레인지 밥솥자리는 냉장고 자리 옆에 이렇게 준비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이동 동선이 아쉽기는 하지만 주방 옆에 이렇게 다용도실이 이동 동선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세탁실이 옆으로 빠져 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 안쪽이 보이지 않게끔. 그리고 네, 딱 정말 세탁기 건조기만 딱 들어갑니다. 예, 세탁기 건조기만 딱 들어가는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딱 문 닫아보면은 안쪽이 보이지 않게끔 반투명유리예요. 예, 슬라이딩 도어로 세탁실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들어가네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입니다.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자, 안방은 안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에어컨 당연히 냉난방 다 됩니다. 보일러 안 트셔도 돼요. 에어컨 틀어주시면 좋습니다. 안방은 조금 아쉽지만 통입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방 사이즈 좋습니다. 그리고 네, 여기 안쪽으로 살짝 더 들어가요. 그리고 여기도 동일하게 남향입니다. 예, 남향 퍼베이 구조기 때문에 남향으로 햇살 잘 들어오는 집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은 그냥 통으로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여기 턱이 살짝 튀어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안쪽 공간까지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여기 턱가직 사이즈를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턱가직, 자, 사이즈 4m입니다. 그래도 안방이 4m예요. 그리고 폭은 3m입니다. 4m, 3m 요 정도 생각해 주시면 좋아요. 만약에 여기 안쪽까지 가시면 조금 더 길죠. 예, 안쪽으로 살짝 더 들어가긴 하는데 그래도 그냥 4m, 3m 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무난하게 쓰실 수 있게끔. 그래서 4m 공간이기 때문에 한쪽 벽으로는 거의 뭐 13자 장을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거기다가 안쪽에 보시게 되면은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넓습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돼 있고요. 왼쪽 편에 부부 욕실에 파티션이 있는지 보셨습니까? 예, 부부 욕실에 파티션까지 해놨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안쪽에 코너 선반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 세면대 안쪽으로 변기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생각보다 부부 욕실 넓습니다. 예, 부부 욕실 굉장히 넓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안방이 안쪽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바로 옆으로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에어컨 동일하게 시공이 돼 있네요. 온풍기 다 들어가는 거니까 정말 겨울에 추우실 때 보일러를 틀기보다는 에어컨을 틀어주시면 정말 따뜻해집니다. 자, 방 사이즈는 그냥 자녀분 방으로 쓰는데 무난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방 사이즈. 눈대중으로 봐도 침대, 책상, 붙박이가 다 원활하게 들어가는 사이즈겠다 느껴집니다. 생각보다 큽니다. 두 번째 방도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자, 방 사이즈는 3100에 2700입니다. 3100에 2700 사이즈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그래도 요 정도 사이즈면은 넉넉하게 자녀분들 침대, 책상, 붙박이 3m 넘는 방입니다. 예, 3m 넘는 방으로 여유롭게 두 번째 방이 에어컨도 온풍까지 같이 됩니다. 사계절용입니다. 그리고 안쪽 입구 쪽으로 해서 입구 쪽 마지막 세 번째 방이네요. 방은 3개입니다. 자, 세 번째 방도 보시면은 세 번째 방에는 이제 에어컨이 시공이 안 들어가네요. 자, 세 번째 방도 방 사이즈 좋습니다. 눈대중으로 봤을 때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방 사이즈 넉넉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 방은 안쪽에 보시면은 조금 여기 대피소 공간이네요. 예, 역시 아파트기 때문에 조금 아쉽지만 세 번째 방에 대피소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 뒤쪽으로 보면은 완강기가 보이시죠? 예, 아파트 대피소 공간입니다. 대피소 공간은 창고처럼 써주시면 돼요. 그리고 사람 일 정말 모르니까 정말 피할 공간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아파트 대피소 공간 잘 활용해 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방 사이즈도 자녀분들이 어느 정도 생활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두 번째 방만큼은 아니지만 세 번째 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2500에 안쪽으로는 깊숙하게 들어옵니다. 2500에 3100입니다. 침대, 책상, 붙박이 여유롭게 들어가고요. 거기다가 안쪽 창고처럼 대피소 공간을 창고처럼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방은 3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거실 진출입하기 전에 이 복도 쪽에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하고 동일하게 해바라기 샤워기, 파티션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안쪽에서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 정면에 수납장, 유리 선반이네요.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욕실 작다고 뭐라고 하실 분들 없을 겁니다. 부부 욕실, 메인 욕실 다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고요. 정말 지금 밖에 비가 와서 그렇지 남향 퍼베이입니다. 예, 남향 퍼베이로 햇살 정말 잘 들어오는 집이고요. 겨울에 보일러 떼실 필요 없습니다. 에어컨만 틀어주셔도요, 편하게 따뜻해지는 사계절용 에어컨이 시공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7호선 찾으시는 분들, 생각보다 7호선 춘의역이 가깝습니다. 춘의역 7호선 이용하실 분들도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정말 가격 저렴하게 특가 세대 504호입니다. 오셔서 좋은 집 꼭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